내 첫사랑한테 직접 정관수술을 해줬어. 결혼 오 주년 기념 파티에서 절친이 던진 폭탄이었습니다. 그 첫사랑이 바로 여자의 남편 상표였어요. 두 시간 전만 해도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남편은 직접 요리를 하며 아내를 극진히 챙겼어요. 결혼 오 년 동안 변함없이 잘해줬습니다. 무한대 기호가 새겨진 반지를 선물하며 영원한 행복을 약속했어요. 여자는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때 불청객이 나타났어요. 남편의 첫사랑 교미월이었습니다. 진실게임이 시작됐어요. 병주둥이가 교미월을 가리켰습니다. 첫사랑과 가장 잊지 못할 일이 뭐냐는 질문에 그녀가 입을 열었어요. 여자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결혼 삼 년 차에 왜 아이가 없느냐고 물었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남편은 선천성 정자 이상이라고 했습니다. 아이 없어도 괜찮다며 오히려 위로했어요. 전부 거짓말이었습니다. 교미월은 더 오만하게 말했어요. 상표 등에 새긴 노예 문신은 첫날 밤에 그가 울면서 받은 거라고요. 자기 허락 없이는 절대 아내를 임신시킬 수 없다고 했습니다. 친구들은 술 취해서 헛소리한다고 말렸어요. 하지만 여자는 모든 게 사실인 걸 알았습니다. 그녀는 당장 터뜨리지 않았어요. 조용히 술잔을 비우고 대담한 모험을 선택했습니다. 복수의 시작이었어요. 조수에게 연락해 불륜 증거를 수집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교미월이 다음 수순으로 정실 자리를 노릴 거라는 걸 알았어요. 여자는 호텔로 쳐들어갔습니다. 둘이 자기 침대에서 뒹구는 걸 봤어요. 이혼 서류를 남편 얼굴에 내던졌습니다. 남편은 비웃었어요. 유부녀 주제에 나 말고 누가 받아주겠냐고요. 삼 일 후 성대한 결혼식을 올릴 테니 축하하러 오라고 했습니다. 여자는 평생 잊지 못할 선물을 주겠다고 했어요. 그녀는 기자를 섭외하고 특별한 서류를 준비했습니다. 상표는 새 신부 웨딩드레스 구경에 바빠서 서류를 보지도 않고 서명했어요. 그게 자신을 나락으로 밀어넣을 문서인 줄 모른 채요.